초신자들이나 불신자들이 신앙에 관하여 많은 의문을 갖습니다. 그 의문 중에 대부분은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1장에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사실인가? 나는 믿어지지 않는다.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초신자들, 불신자들이 참 많죠. 또 3장에 가면 왜 한 사람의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이 죄인이 되어야 하는가? 내 의사와 상관없이 왜 내가 죄인이 되어야 하는가? 이것은 옳지 않다. 이런 고민 때문에 예수를 못 믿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6장에서 8장에 나타난 노아의 홍수는 역사적 사실인가? 어떻게 높은 산까지 물로 잠길 수가 있는가? 나는 그것이 믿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지난 주 중에 태풍과 홍수의 뉴스를 들어가면서 홍수 이야기를 묵상을 했습니다. 그 묵상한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홍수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노아의 8명의 가족과 선택된 짐승들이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이 죽고 물이 마르자 그들이 방주 밖으로 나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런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홍수 심판에서 노아의 가족이 구원 얻은 사실이 어떤 영적 의미를 담고 있을까? 창세기 6장 9절에 가면 노아를 이렇게 설명해 놨죠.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다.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또 7장 1절에 가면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 말씀에 근거해 보면 노아는 구원받기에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야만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이 홍수 이야기에서 우리가 더 주목할 것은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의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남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중요하게 흐르고 있는 사상 중에 하나가 남은 자입니다. 7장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사람으로부터 짐승까지, 기는 것으로부터 하늘의 새까지 지면에 있던 모든 존재를 쓸어버리셨습니다. 오직 노아와 방주에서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짐승들만 살아남았습니다. 여기 살아남은 자, 이것을 남은 자다, 히브리 말로 쌀이라고 말하고 Remnant라고 부르죠. 이 Remnant 사상, 남은 자 사상이 이 홍수 이야기에서 중요하게 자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남은 자란 누구냐? 세상이 타락하고 변질되어도 순수한 믿음을 지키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남은 자란 모두가 우상숭배를 할 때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이 남겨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여기 7,000명, 바알신을 섬기지 않는 7,000명. 남은 자란 불신앙에 빠지지 않고 성경 말씀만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겠다, 불신앙, 불순종했죠. 그 상황 속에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향해 갔던 것이죠. 남은 자란 타락한 시대 속에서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지만 그 멸망 가운데도 순수하게 믿음을 가지고 경건하게 살았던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남은 자란 온갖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믿음의 선배들, 로마의 엄청난 핍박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 히브리인들을 제거하기 위하여 태어난 어린 사내 아이를 다 죽이라고 바로왕이 명령했을 때 그 상황 가운데도 살아남았던 모세, 이게 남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남은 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남은 자가 중요한가? 성경에서 이 남은 자의 사상이 왜 중요하게 흐르고 있는가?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 때문에 죄와 죄악은 개인이든 사회든 한 나라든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사랑의 성품 때문에 심판의 목적이 멸망이 아니라는 거죠. 심판과 징계를 통해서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그것을 봅니다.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의 성품에 근거하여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죽음으로 모든 인간들이, 죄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측에서는 사랑이 있는 거죠. 사랑을 위한 심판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 징계와 심판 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남겨주셨다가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어가시기 때문에 남은 자가 중요하다는 거죠. 죄악이 관영하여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지만 노아의 가족을 남겨주셨다가 그들을 통하여 새 창조를 이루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진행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남은 자가 중요하다. 이사야 10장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과 야곱의 집의 생존자들은 그들을 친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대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께 굳게 기댈 것이다. 남은 사람들은 돌아올 것이다. 야곱의 남은 사람들이 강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여 그 이후에 그들의 역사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답을 하나님께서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 그들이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멸망 이후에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갈 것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노아는 남은 자였습니다. 노아는 세속적 가치관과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신앙인으로서 신앙인답게 일상생활을 했습니다. 노아는 어떤 비난의 말과 경시의 눈초리가 있어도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노아와 가족들을 사용하셔서 재창조를 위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셨다는 거죠. 이 노아 홍수 이야기에서 우리는 이 중요한 남은 자 신앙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번째, 노아의 삶을 통해서 남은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으로 돌아가서 7장 13절로 15절까지 읽는데 반복되는 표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주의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 그날 노아와 그의 아들들인 셈, 함, 야벳과 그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과 모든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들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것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들 곧 날개 달린 모든 것들이 그 종류대로 들어갔습니다. 살아 숨쉬는 모든 육체들이 둘씩 노아에게 와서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어떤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들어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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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들어갔습니다. 8장에는 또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8장 18절, 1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두 가지 반복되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모든 생물들 곧 모든 짐승과 모든 새와 땅에서 기는 것이 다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표현이 써 있습니까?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나왔습니다. 노아의 순종을 통해서 심판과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노아를 통해서 발견하는 남은 자의 삶이란 무엇이냐? 노아는 아마 우리들처럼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세상이 물로 망할 것이라는 말씀이, 그 말씀을 듣자마자 금방 믿어졌을까요? 그런데 노아는 세상이 물로 망할 것이라는 말씀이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노아는 방주를 만들라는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모든 생물들을 암수 한 쌍씩 모아들이라는 말씀이 귀찮기도 하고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 우리가 어릴 때 보았던 타잔처럼 오 하고 소리친다고 짐승이 다 모이는 게 아니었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사람들이 자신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신앙을 조롱했지만 그래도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세속적 가치관, 문화, 사상에 동화되지 않고 그냥 성경대로의 신앙을 고수하며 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들어갔습니다. 여호와가 말씀하신 대로 나왔습니다. 이게 그의 삶의 전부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아주 심플한 삶이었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사는 것이 남은 자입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했지만 많은 크리스찬들이 말씀대로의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삽니다. 이 갈등한다는 것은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신앙인으로서 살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말씀대로 살 것이냐, 말씀과 상관없이 살 것이냐, 그 갈등을 겪는 게 가장 힘든 거죠. 그렇다고 해서 불순종을 선택하면 삶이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노아를 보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쉬웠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갈등 없이 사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 선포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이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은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현대 사회를 살고 있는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시 살리는데 필요한 영적인 마중물로 우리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쓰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실 사람으로서 세상을 지키는 믿음의 보루가 되어 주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도 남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를 따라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남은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남은 자입니다. 아멘. 우리가 남은 자가 되어야만, 우리 교회가 남은 자가 되어야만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시대에 더 이 남은 자가 필요합니다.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얻기 위하여 찾아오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교회가 남은 자가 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이 구원 얻을 데가 없어요. 생명을 얻을 데가 없어요. 소망을 찾을 데가 없어요. 교회가 남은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그들이 교회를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크리스찬들이 남은 자가 되지 못하면 불신자들이 구원을 어디에서 얻어야 되는지 물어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소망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지 물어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생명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지 물어볼 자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현대 크리스찬들이 남은 자가 되지 못하면 하나님이 새 역사를 만들어 가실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회가 아무리 타락해도 교회를 통하여 새 역사를 쓰실 것이기 때문에 교회에 대하여 당신의 소망을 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죄악 가운데 빠져가도 당신의 백성들을 통하여 새 역사를 쓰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에 대하여 당신의 소망을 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남은 자입니다. 우리가 남은 자로 이 땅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 세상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제가 어린 시절을 돌아볼 때, 청년 시절을 돌아볼 때 상상할 수 없는 죄악이 이 사회를 덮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는 위장된 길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짜로 포장된 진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모조품 생명이 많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것이 문화가 되고 있고 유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런 유행과 문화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비록 이런 문화 유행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는 남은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분은 우리가 더 이상 인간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이렇게 악하게 돌아가도 남은 자로서 모든 크리스찬들은 인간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을 지키며 세속화되지 않고 남은 자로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른손을 가슴에 한번 얹고 한 번 더 저를 따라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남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을 구원할 남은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실 남은 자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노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말씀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문화, 가치관, 유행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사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할지라도 하나님이 재창조를 위하여 쓰실 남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노아 홍수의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노아의 가족들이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이어갈 남은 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이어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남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남은 자, 하나님의 새 역사에 쓰임받을 도구로서 남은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고 시대에 뒤떨어져 보이는 것 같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노아 이야기를 통하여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악이 관영할지라도 우리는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가치관, 문화, 유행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당신의 역사를 이어가실 때 쓰임받을 남은 자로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